F 정의가 작지 않은 거, 아니면 큰 거라는 이야기겠죠. 크거나 같은. 작지 않은 수, 크거나 같은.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? 결과론적으로 얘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F라는 이 기호를 없애고 무슨 식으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? X가 크면은 여기는 X인 거고 Y가 크면 Y를 적으라는 그 소리 아닐까?
어,
그렇잖아. 말 그대로. 그렇다면 G도 마찬가지겠지. G에 대해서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결정을 한 게 9x-y라고 하는데, 그래서 얘가 뭔데? 얘는 뭘까? 크지 않은 거, 작거나 같은 거니까. 이 둘 중에 만약에 뭐 x가 작거나 y가 작거나 하면 요 옆에 x나 y를 적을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우리의 선택은 결국 나눠야 되겠지. X가 y보다 크거나 같을 때. 그럼 f는 큰 거를 선택을 하고 g는 작은 거니까 얘는 크니까 f에 x, y라는 게 x라는 의미겠지. 얘가 x제곱에 2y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이런 상황이라면 g는 y가 되고 얘는 9x-에 y가 된다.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고, 그러면 얘를 2라고 하고 얘를 1이라고 할 때 2y는 9x고 여기 x가 두 번이니까 y는 한 개니까 y만 대입할 거면 y 자리에다가 2분의 9x를 대입을 해볼 수 있겠네. 그렇다면 x는 x제곱에 보자, 4분의 81x제곱인데 2를 곱하니까 2분의 81의 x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럼 x가 0일 수도 있고 x가 0이거나 그 다음에 2분의 83 넘기면 83분의 2가 되겠네.
그러면 x가 0일 때 여기다 대입하니까 y도 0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다 2분의 9를 곱하면 여기서 y는, 그 다음 확인, 둘 다 가능한가? 여기 등호를 뭐 크거나 같으니까 아, 얘는 가능하지. 얘는 성립 t 이렇게 적을까. 근데 얘는 y가 크네. 우리 범위를 벗어나죠. 얘는 안 됩니다. 그러면 저 조건에서 가능한 것은 0,0이다. 그럼 같은 방법으로 니은 이번에는 y가 크다면 얘가 y가 되고 위에 적을 거야. 얘는 x가 되고 얘는 9x-의 y, 얘를 3 넘기면 y는 8x죠. Y는 8x를 여기에다 대입하게 되면 8x는 x제곱에 64, 128, 129의 x제곱. x 0이거나 아니면 129분의 8이거나. 잠깐만, 밖에 가고 있나? 쟤는 작은 거 x고요. Y는 8x. Y 0은 옆에서 했으니까 범위에도 없고, 그 다음에 x에다가 8 하면 y는 y가 얘는 크니까 성립. 그러면 여기에서 가능한 게, 그래서 얘랑 얘랑 두 개가 가능하다.